저 이번에 요거 가방 온라인으로 주문해서 오늘 배송이 됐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밖에 판매를 안 하는 제품이라고 써있어가지고 약간 온라인 단독 제품? 약간 이렇게 써있어서 주문을 했고요. 지금 50% 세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요거부터 볼게요. 원래 박스에 왔는데 박스째 들고 오기 너무 힘들어서 안에 내용물만 이렇게 꺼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이게 원래는 가격이 3,590바트인데 저는 1,000 얼마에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가방은 요렇게 생겼고요. 얘가 요런 미니 지갑 같은 것도 같이 들어있어요. 이런 하트 모양. 그리고 얘가 요렇게 여는 거예요. 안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런 포켓 하나랑 여기에 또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거 있고요. 얘가 지금 그냥 이렇게 핸드백으로 둘 수 있는 요런 체인도 있고 아니면 크로스로 이렇게 멜 수 있게 긴 거랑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색깔이 지금 화면보다는 조금 더 노란기가 있어 보이는 엄청 연한 노란 가방이거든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버터 색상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파우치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는 요거. 이거는 사이즈가 지금 M짜리거든요. M 사이즈고요. 라이트 블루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짠! 얘도 이런 미니 하트 가방 같이 들어있어요. 요거랑 얘도 이렇게 두 가지 끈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핸드백처럼 하는 거랑 이렇게 어깨에 걸 수 있는 두 가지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얘는 연결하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일단 안에는 이렇게 그냥 통으로 되어 있는 이런 거고요. 얘도 그냥 다 연결을 해볼게요. 이거 맞는 거겠지? 하고 요것도 살짝 빡빡합니다. 얘가 조이는 게 완전 편하게 잘 되진 않네요. 요렇게 들거나 요렇게 멜 수 있는 요런 가방.
이게 이걸로 끈 조절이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이게 조금 두꺼운 편이라서 얘가 조금 더 얇은 끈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일단 색깔이나 이런 건 너무 귀여워요. 이런 느낌의 가방이고요. 이렇게 두 가지 가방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지금 끈 조절할 수 있거든요. 얘가 지금 이렇게 중간에 되어 있어서 얘를 저는 제일 짧게 바꿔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쭉 빼면은 이렇게 빠져요. 그래서 제일 안쪽으로 이렇게 끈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가방은 이렇게 뒤쪽에도 포켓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가방 개봉 영상, 개봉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